안녕하세요. 대세 배우 염혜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이렇게 어, 너무 좋은 계절에 컴컴한 극장까지 기꺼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디 주위에 뱀 물리신 분 계시면 저에게 연락 어, 하셔도 됩니다. 네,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성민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예. 어, 어쨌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주변에 저희 영화 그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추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이게 저희 포스터랑 굿즈인데요. 어, 목소리랑 동작이 가장 크신 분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.